자, 최근에 신성에스티 흐름 보시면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이 출현하고 급등이 나오고 나서 가격 조정으로 찍어 누르죠. 이때 거래량이 없습니다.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고 상승, 가격 조정을 찍어 누르고 있지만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는 시그널입니다. 특히나 올해 이월이었습니다. 급등이 나왔던 이 구간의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다. 이 추세가 이어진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기대감이 존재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특히 재료가 좋습니다. 신성에스티는 지금 시장에서 이차전지 부품 관련주였는데 최근에 이에스에스, 에이아이 관련돼서 새로운 테마가 엮이면서 지금 수주 물량도 확보되어 있고 지속적으로 매출이 그리고 수주 물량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봐야 되는 포인트가 어떤 거냐면, 지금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 이에스에스 전문 기업으로 성장성이 기대가 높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조립부품 기업이죠. 그리고 에너지 장치 전문 기업으로 성장을, 성장이 기대된다. 이미 이에스에스 관련 대량 수주 물량을 받았고 이천이십육 년 북미 진출 예상한다. 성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였죠. 자, 이차전지 관련주였는데 이에스에스, 그리고 최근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또 에이아이 전력망 공급에 이에스에스 이슈가 나오고 있다라는 점, 이걸 좀 봐야 되고, 판이 커지고 있죠. 이에스에스 시장이 판이 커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미국을 중심으로 이에스에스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그 이유는 미국의 전력 송전망은 대부분 옛날 천구백오십 년, 육십 년대 건설돼서 상당수 수명을 넘긴 상태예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대체하고 있는 시장 분위기, 예를 들면 태양광 풍력 발전소와 같은 신재생 에너지는 전기를 만들어주는 에너지 수급이 일정하지 않다 보니까 이에스에스가 필수적으로 주목받고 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바이든 정부가 밀고 있는 게 신재생 에너지 아닙니까? 십일월에 미국 대선 앞두고 미리 판을 짜고 움직이고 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지금 시점에서는 우리가 우상향 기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량이 없을 때 공략해야죠. 지금 양봉이 나오고 오일선을 복귀해줬거든요. 그러면은 이번 주, 자, 주봉상 거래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앞선 거래량보다 급감을 했어요. 그죠? 급감을 했는데 양봉 전환하고 있다. 이건 세력의 의도가 뭐다? 상승 방향이다. 이걸 빨리 눈치채셔야 돼요. 왜냐, 거래량이 없는데 어떻게 끌어올립니까? 보통 이렇게 거래가 터져야 급등이 나오는데, 그죠? 그래서 앞선 상승할 때 거래량이 늘어나고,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할 때 주가가 올라간다면 이때가 매수 맥점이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린 게 사만 원 언더로는 괜찮다. 그죠? 사만 원 언더로는 괜찮고, 지금 시점에서는 우리가 어떤 포인트를 봐야 되냐면, 자, 앞선 이 윗꼬리 있죠. 여기가 지금 칠만 원 대략 돌파 구간이니까 일 차적으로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오만 오천 원까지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삼, 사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올 수 있겠죠. 이런 포인트를 봤을 때 지금 시장 너무 분위기 좋고, 특히나 오늘 이천팔백 포인트 안착을 하면서 제가 강조드렸던 이천팔백 포인트 드디어 돌파 시도를 했습니다. 이 년 오 개월 만에 신고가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증시 따라갈 겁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이천팔백 포인트 돌파하면 삼천 포인트 간다라고 예언드렸죠. 자, 돌파했다라는 것은 이제 누군가 세력이죠. 우리나라 증시를 끌어올릴 것이다. 굉장한 기회가 왔다. 이거 빨리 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왜냐, 십일월에 미국 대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저께 뭐 잡아드렸죠? 리가켐 바이오 잡아드렸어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자, 제가 소통방에서 어제, 오늘이 이십 일이고 그리고 십구 일날 어저께 잡아드렸어요. 자, 리가켐 바이오 삼중 바닥 형성을 하고 있다. 육만 삼천 원에서 육만 구천 원 저점 공략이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바이오주 특성상 변동성 크지만 육만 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에서 매수해야 된다. 잡아드리고 차트를 통해서 왜 내가 잡아 들어가야 되는지, 왜 매수 타점인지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바로 상승이 나와서 제가 바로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렸죠. 십 퍼센트 돌파할 때 매도하셔야 된다. 단기 매매는 십 퍼센트에서 항상 끊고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왜냐? 시장이 좋고 세력들이 이렇게 저점을 잡아주는 종목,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세력 매집주라고 하죠. 이런 종목들만 제가 공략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타점에서 큰 수익 나오는 겁니다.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따박따박 챙겨가면 주식 재밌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윙 종목은, 스윙 관점은 앞선 신고가 팔만 사천 원까지 기대할 수 있고, 자, 여기서 추가 상승 여력이 있지만 한번 밀렸다 가더라도 좋습니다. 이런 포인트를 우리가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보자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시장 이런 종목 계속해서 좀 잡아드릴 거고, 대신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을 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내가 혼자 매매해서 재미 못 보고 있다, 수익 못 보고 있다 하신 분들 있죠. 제가 세력 매집주 같이 들어갈 수 있게끔 잡아드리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도 제가 세력 매집봉 확인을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 신청해 주신 분들한테 오월 십일이었어요. 제가 장중에 보내드렸고 제 개인 번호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만 보내드립니다. 신청해 주신 오백칠십칠 분 싹 다 보내드렸죠. 그래서 이때 제가 카페이십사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구글 투자 유치 이슈가 있다. 재료가 좋다. 실적도 turnaround하고 이런 종목들은 기관이 매집합니다. 말씀도 드렸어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바닥권에서 추세전환 시그널, 이게 중요하죠. 세력 매집봉 출현한 다음에 눌림목에서 공략하자. 그래서 매수 구간도 제가 러프하게 잘 잡아드리고 일 차 목표가가 신고가 돌파, 이 차 목표가가 사실상 사만 원 돌파하는 시점인데 기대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되고 일 개월 정도만 홀딩을 하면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 매집주의 어떤 제가 장점 말씀드렸어요. 예를 들면은 이런 겁니다. 자, 카페 이십사 대량 거래량 터지고 여기에서 이슈가 나왔어요. 이렇게 거래량 만들 수 있는 주체 누굽니까? 오로지 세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력 매집주를 공략하는 거고, 제가 바닥권에서 잡아드렸던, 여기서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세력의 어떤 매집봉 확인하고 그 뒤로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찍어 눌렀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거래량이 세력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 자리에서 제가 오월 십일 문자 보내드렸던 그 날짜 맞죠? 여기에서 잡아드렸어요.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되고 물량을 확보해야 된다. 자, 그 뒤로 보시면은 이 자리가 정확히 거래량이 없는 매수 맥점, 타점이었죠. 쭉 상승을 하면서 급등이 나왔고, 일 차 매도 구간은 제가 문자 보여드린 대로 여기에서 일 차 매도, 그 다음에 사만 원 지금 돌파하는 시점이니까 이 차 매도 하셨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바닥권에서 세력 매집봉 보고 들어가야 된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자, 일단 나도 이런 종목 수익 좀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입니다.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자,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원하는 거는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는 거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요, 세력만 따라가면 돼요. 근데 이게 사실 어렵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면은 차트 분석도 해야 되고 창구 분석도 해야 되고 재무제표도 봐야 되니까 어렵기 때문에 저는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지금 시장 너무 좋아요. 내가 지금 시장에서 수익 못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제가 같이 매집하는 종목, 지금은 뭘 준비해야 되냐면은 금리 인하 시즌이잖아요. 인하 사이클이면 관련된 종목, 그리고 바이오, 그 다음에 에이아이, 십일월에 미국 대선, 자, 이런 큰 섹터를 가지고 공략하고 매집한 종목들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주식을 혼자 하시는 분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혼자 하니까 돈 벌기 힘들다, 주식이 너무 어렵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시장이 지금 급등 초입에 있어요. 절대 이 기회를 놓치시면은 돈 벌 기회가 또 몇 년 뒤에 옵니다. 왜냐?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있잖아요. 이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